안녕. 안녕. 오늘도 덥네요. 그쵸? 저는 지금 SBS에 가고 있어요. SBS에서 오늘 음악 다큐멘터리를 멋진 걸 기획하고 계신데 그거를 위해서 인터뷰하고, 네, 그 다음에 아시는 것처럼 새벽에 방송되는 라이브 리허설을 위해서 이동할 예정이거든요. 저는 지금 올림픽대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번 미니 앨범 주제는 무엇인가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어디 가고 있다고만 얘기하고 오늘 자우림의 여름 미니 앨범 홀라가 음원 사이트에서 <laughs> 공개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제 1시간 정도 남았네요. 1시간 후면 새 자우림의 음원을 들으실 수 있고요. <laughs> 이성규 형 이뻐요를 알려주셨어요. 우리 이성규 형 적절한 멘트를 이렇게 날리시다니. <laughs> 이따가 진만이 형 맞아. 예뻐요를 날려주시는군요. 이따가 형들하고 같이 짬을 봐서 라이브 할게요. 네. 콘서트나 공연 예정 없나요? 하셨는데요. 저희 자우림 내일 고성에서 드라이브 스루 공연장에서 네, 강원도에서 주최하시는 공연에 출연합니다. 여러분 저희 갔다 올게요. 고성에서 만나게 되시는 분들은 내일 뵙고. 아, 성규 형 보고 계세요? 성규 아저씨도 예뻐요. 답 달아주신 분 계세요. 언니 제 이름 보여요? 17171771이에요. 보여요. 토요일에 고성에 오시는 분 계시군요. 그렇군요. 먼 길 살펴오십시오. 내비게이션 찍어봤더니 토요일이라 그런지 차가 좀 막힐 것 같더라고요. 앨범도 발매된 거예요. 음원 먼저 공개인가요 하셨는데요. 이번 미니 앨범은 실물 앨범이 나오지 않습니다. 음원만 발표될 예정이고요. 저희 정규 앨범 11집에 수록될 곡들이고 정규 앨범이 나오면 그때 실물 앨범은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주도 오시면 안 돼요 하셨는데 호주에 계신 아이디를 어떻게 읽어드려야 될까요? RLAGKSK04님 가고 싶습니다. 호주. 전 세계가 다시 활발하게 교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호주는 상황이 어떤가요? 다들 잘 지내시죠? 차가 없으시면 내일 공연 못 오시죠. 그래요. 이게 자동차 극장에서 하는 공연이라 차가 없으시면 들어오실 수가 없더라고요. 저희 팀으로서는 정말 오랜만에 관객분들이 계신 공연인데, 또 자동차 관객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특이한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기대하고 있어요. 내일 박수 대신 클렉슨을 유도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고성에서 신곡 불러주는 거냐고 물어보셨는데요. 네, 부릅니다, 신곡. 홀라는 확실히 부를 것 같아요. 네. 남편분, 아드님 대리 모시고 다 고성 오신다고요? 안전하게 즐겁게 오시길 바랍니다. 봄이 안녕 한 번만 해주세요 하셨어요. 봄이 안녕. <laughs> 김해도 와주세요. 마음 같아서는 정말 전국의 여러분들을 뵈러 다니고 싶네요. 언젠가 김해에서 뵐 날을 고대합니다. 면허가 없어서 고성 맛집도 가세요 하신 우리 지영 언니. 고성 맛집은 어딜까요? 어디가 맛있죠, 여러분? 고성 어디가 맛있어요? 알려주세요. 필터 마음에 드세요? 저도 멋지다고 생각해요. 이 네온 필터. 프라이드 컬러를 주제로 한 필터들입니다. 푸켓도요 하셨는데 샤인 푸켓님, 푸켓에 거주하시는군요. 저도 푸켓에 너무 가고 싶습니다. 내 사랑 태국. 태국 너무 좋아하거든요. 사무실에서 몰래 보시는 분, 이럴 때가 정말 꿀잼이죠. 몰래 볼 때, 몰래 들을 때. <laughs> LP 내주세요. LP. 네, 생각해 보겠습니다. LP. LP가 좋죠. 큼지막하고. 요새는 이제 CD나 LP는 거의 뭐랄까 그냥 예, 큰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유희열의 스케치북 오늘 하냐고 물어보셨는데요. 오늘 밤 11시 20분 방송됩니다. 자우림이 첫 번째 순서로 방송될 예정입니다. Hola, cómo estás 하셨어요. 스페인어인가요? 저희 새 노래가 HOLA 느낌표 써서 올라라고 읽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지만 홀라라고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네, 어디 여러분 다 일일이 이거 다 댓글 달아주신 걸 소개하고 싶은데, 어머나, 위궤양으로 입원 치료받다가 이제 퇴원하신 장바구니 님이시구나. <laughs> 위궤양으로 치료받으셨어요? 아유, 어쩌나. 고생 많으셨어요. 스트레스를 줄이셔야 되는 거죠. 위궤양 이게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평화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던데 평화로운 여름 되시길 바랍니다. 장바구니 님도 그렇고 여러분 모두. 미나야 안녕 한번 해달라고 하셨어요. 예, 레인보우 미나님, 미나야 안녕. 아, 우울할 땐 어떻게 극복하세요? 자우림의 노래 중에 이런 게 있죠. 앰뷸런스가 지나가고 있어요. 네, 저희 남지선 매니저님이 갓길에 길을 댔다가 다시 이동 중입니다. 어디가 편찮으신 분을 모시러 가나 봐요. 네, 우울할 땐 자우림의 하하송을 <laughs> 불러보세요. 아, 내일 장사 쉬고 고성 갑니다 하신 분 감사합니다. 네. 아, 필터 완전 자우림 같아요 하셨죠. 이따가 형들하고 이 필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피클 필터가 진짜 재밌다고 추천하신 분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속임수가 아닌지. 아, 어디 보자. 앨범 나오면 사인회 해주세요 하셨는데 러브진 사인회는 당분간 힘들 것 같아요. 공연도 우리 거리 두기 하는데 사인회 그쵸 좀. 어디 보자. 부산 콘서트. 네, 공연을 하게 될 시점에는 부산 콘서트 기획해 보겠습니다. Ich liebe dich라고 독일어 써주신 분. 이건 읽을 수 있어요. 독일어. 하나도 모르지만. 아, 네. 온라인 줄 알아 하셨다는 분들 많으시죠. 홀라 홀라레는 무슨 뜻인가요? 질문해 주셨는데요. 목민님, 좋은 질문이에요. 아무 뜻도 없어요. <laughs> 주문 같은 말인 것 같아요. 네.
차에서 드르륵 소리가 계속 나는데 <laughs> 괜찮은 건가요? 드르륵 소리가 나죠. 이게 뭐냐면 커튼이 흔들리는 소리예요. 고정하고 할 걸 괜히 걱정시켜드렸는데 커튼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무섭죠? 병원에서 또 몰래 라방 보시는 분, 의료진 분이실까요? 아니면 혹시 환자분이실까요? 어느 쪽이시더라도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 포도 구매해 주시겠다는 분들 많으시고요. 요새 학교의 급식으로 식품들이 납품되지 못해서 굉장히 농가분들이 상황이 좋지 않으신 댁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오늘 포도 판매에 동참하게 됐는데요. 아, 참 뭐가 많이 바뀌죠. 바이러스로 세상이 참 많이 바뀌고 있는데, 네, 잘 좋은 방향으로 다들 적응해 갔으면 좋겠어요. 아, 이모 축하해요, 소정이에요 라고 제가 너무 귀여워하는 우리 조카가 스페인에서 댓글을 달아줬어요. 소정아, 소정아, 어제 우리 게임 이모가 친추 보냈는데 수락했나요? 같이 게임하자. <laughs> 네, 홈쇼핑에서 앨범 판매하지 않습니다. <laughs> 자우림은 오늘 자우림에 관련된 것은 판매하지 않고, 예, 네, 포도 농가를 돕기 위해서 포도를 판매하시는 시간에 저희가 라이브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도 이런 기획 처음이라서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요. 예능에 많이 나와주세요 하셨는데요. 예능이 저희를 좋아할까요? 잘 생각해 봅시다. 영상통화 이벤트 해주세요. 영상통화 이벤트가 뭐예요? 네. 1시간 남았다고 심장이 터질 것 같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1시간만 잘 버텨봐요, 우리. <laughs> 자, 어디 보자. 앞머리가 귀엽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참, 제가 이 댓글 읽는 속도를 여러분들이 써주시는 거를 따라잡지를 못해서 아쉽네요. 이게 한 번에 다 보였으면 좋겠는데. 아까 독일어로 Ich liebe dich 써주셨던 분이 der des dem den 이라고 쓰셨는데 이거 아무 뜻 없는 말 아니에요? <laughs> 네. 자. <laughs> 무슨 게임 하냐고요? 그것은 비밀이에요. <laughs> 아, 바블레스유 재밌게 보셨다고 예능에 나와도 될 것 같다고 하셨는데 제가 나와서 특별히 재미가 있진 않지 않았나요? 거기는 MC분들 네 분이 너무나 훌륭하셔서 MC분들만 보고 있어도 재밌는 프로그램이니까 재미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저는 지선님 몇 분 남았죠? 말해도 돼요. <laughs> 네, 저희 남지선 매니저님이 5분 도착까지 5분 남았다고 합니다. 아, 지금 저희는 SBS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오, 내일 고성 콘서트 보기 위해서 강릉 여행 지금 출발하셨다는 분도 계시네요. 제목까지 놀아주세요, 강릉에서. <laughs> 네. 자, 제가 여러분 댓글을 이제 속도를 다 따라잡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니야? 아, 그렇구나. 진이윤님, 면접 탈락했다고 희윤아 힘내 해달라고 하셨어요. 희윤님 힘내세요. SNL 같은 프로그램도 다시 해주세요. 크크크크크크 이라고 보내셨는데요. 저 정말 예능 중에 그 프로그램 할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내가 피콜로가 될 줄이야. <laughs> 정말 최고의 경험이었죠. 네, 오늘 빡센 스케줄 화이팅 하셨는데 종료 예상 시간 새벽 2시가 넘어갈 것 같죠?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잠깐, 이분이 누구시지? 저랑 같이 발레하는 동진님이 오늘 저녁에 발레하며 유나님 응원하겠어요 하셨는데 제가 오늘 스케줄 때문에 발레를 못 가네요. <laughs> 예. 스튜디오에서 뵈어요. <laughs> 역시 여러분 피콜로를 많이 좋아하셨군요. 이번 라방 저장해 주시나요? 하셨는데요. 일단 제가 저장해서 보고 여러분과 공유할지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번 형님들 프로필 사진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하셨는데 형님들이 참 사진을 잘 받아요. 특히 이성규 형이 사진을 찍기만 하면 잘 나와서 모든 포토그래퍼 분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김진만 형의 미남력이 그리고 상승하지 않았나요? 저는 이번에 그렇게 느꼈어요. 김진만 형이 머리를 살짝 기른 스타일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아, 발레 얘기를 하시는군요. 발레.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런 아름답고 우아한 발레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하면 굉장히 파워가 있달까? <laughs> 네. 그래요. 그럼 저는 이만 슬슬 안녕하고 이따가 형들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5시 12분이니까 곧 48분 뒤 자우림의 새 미니 앨범 들어주시고요. <laughs> 이따 또 만나요. 안녕.